이제 연휴가 벌써 시작이 됐고요. 아마 몸도 마음도 분주하고 바쁘실 텐데 이렇게 주일 이 아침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즐거운 명절 되십시오. 시작. 즐거운 명절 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살다 보면 때로는요, 제가 뭔가 보고 있는데 그 모습이 실제와 다를 때가 있더라. 내가 분명히 내가 보고 있는 것은 이것이었는데 그게 다른 거예요. 그래서 당황하기도 합니다. 제가 사진 한 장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 사진을 보면 어때요? 모든 선들이 좀 삐뚤고 기울어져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보여요? 네, 좀 삐뚤게 보이죠, 그죠? 그런데요, 사실 이 선들은 기울어지고 삐뚤어진 선이 아니라는 거야. 단지 지금 이 반복적인 패턴이 우리가 보는 이 시각적으로 왜곡되어서 이 직선들이 기울어지게 보인다고 합니다. 이런 현상을 뭐라고 하는가 하면 착시현상. 착시현상. 우리 눈과 뇌가 시각 정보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흥미로운 현상, 이것을 착시현상이라고 말해요. 착시현상. 그래서 우리 인간의 뇌는 패턴을 찾고 해석하는 능력이 뛰어나지만 간혹 잘못된 패턴을 인식해서 왜곡되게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학자들은 이 착시현상이 단순히 우리 인간의 눈이 우리를 속이는 일련의 재미있는 트릭이 아니라 우리 인간의 이 뇌가 얼마나 얼마나 복잡한 방식으로 작동하는지를 보여주는 증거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뇌가 얼마나 복잡하게 작동하는지를 보여주는 증거다. 이런 것을 보면 우리가 살면서 우리 삶에서 느끼고 경험하는 일들 중에서도 우리가 얼마나 얼마나 복잡하게 내 삶을 느끼고 있고 내가 경험하는 일들을 얼마나 복잡하게 해석하며 사는지도 모른다 이 말이죠. 그런 가운데 때론 잘못된 패턴으로 인식해서 실제와 다르게 내 인생을 볼 때도 있다 이 말이에요. 제가 왜 명절을 앞두고 우리의 착시 현상에 대해서 말씀드리는가 하면, 우리는 오늘 이 명절에도 많은 가족들을 만나고 또 그래왔듯이 우리 살아온 삶에 대해서 만나는 이들마다 나누게 될 겁니다. 잘 되는 일에서부터 내 인생의 힘든 일들, 또 잘 풀리지 않은 일들 등등 많은 내 삶의 이야기들을 서로 나누게 될 걸로 압니다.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행여나 너무나 복잡하게 생각하는 내 삶에도 착시현상 때문에 내가 실제와 다르게 내 인생의 삶을, 내 인생의 고난을, 내 인생의 환난을 보고 있는 건 없는 걸까? 여러분, 오늘 성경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70년 동안의 바벨론 포로로 살다가 극적으로 고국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되었죠. 사실 귀환할 때만 해도 이제 이들의 인생은 꽃길만 걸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막상 고국 예루살렘으로 귀환해 보니까 자기들이 생각했던 만큼의 삶이 아닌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비참했는지 몰라요. 1차 귀환한 자들도 2차로 귀환한 자들도 3차로 귀환한 자들도 고국으로 돌아갈 때에는 내 인생 꽃길만 이제 펼쳐질 줄로 기대했을 거예요. 그런데 막상 고국으로 돌아와 보니까 다 내 뜻대로 내 맘대로 되지 않는 거예요. 왜 그리도 인생에 방해꾼들이 많은지요? 왜 그리도 인생이 내 맘대로 되지 않는지요? 왜 그리도 사는 게 하루하루가 버거운지요? 왜 그렇게 사람과 사람의 관계가 복잡한지요? 허물어진 성전을 다시 건축할 때도, 무너진 성벽을 다시 재건할 때도 어느 하나 쉬운 게 없더라 이 말이에요. 어느 하나 쉬운 게 없어요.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 하나는 뭔가 하면 당시 이 고국으로 귀환한 유다 사람들에 대한 세상의 평가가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그들을 향한 평가, 그들을 향한 평가가 뭔가 하면 느헤미야 4장 1절입니다. 느헤미야 4장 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 다음을 듣고, 지금 우리는 유다 사람들이에요. 산발랏이 우리가 유다 사람들이 성을 건축한다 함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지금 유다 사람들이 귀환해서 고국으로 돌아와서 다 불타 허물어진 하나님의 이 성들을 건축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일들을 비웃는 자들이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 비웃는 자들이 뭐라고 비웃는가 하면 바로 느헤미야 4장 2절입니다. 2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말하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가? 스스로 견고하게 하련가?
여기 보면 산발랏이 유다 사람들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어요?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뭘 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지금 비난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아니 도대체 70년 만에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모습을 이들에게 보여주었길래 기득권을 가지고 살던 자들이 주의 일을 이제 시작하는 선민 유다 사람들에게 미약하다고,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라고 비웃고 있느냐 이 말이에요. 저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뭘 할 수 있겠는가? 여러분, 여기서 미약하다라는 뜻은 보잘것없이 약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약해 빠졌다는 거예요. 유다 사람들은 약해 빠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뭐가 약해 빠졌을까요? 왜 이런 평가를 이들이 했을까 이 말이에요. 유다 사람들을 향해서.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70년 만에 귀환해서 허물어진 선민의 나라를 다시 세우려고 애를 얼마나 많이 썼는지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환해서 허물어진 선민의 나라를 다시 세우고자 할 때 뭔가 보여진 모습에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라고는 의심을 가져보는 거예요. 뭔가 문제가 될 만한 모습이 있었으니까 그들이 이 유다 사람들을 비난하면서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라고, 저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뭘 할 수 있겠느냐라고 비웃고 있는 게 아닐까요? 여러분, 이런 의문을 갖게 된 데에는 오늘 본문이 주는 한 구절 때문입니다. 그 구절이 바로 10절이에요. 여러분, 10절을 보세요. 10절에 보면 유다 사람들은 이르기를 흙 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했다는 거예요. 지금 성벽을 재건하는 일을 수많은 이들이 지금 방해하는 상황입니다. 지금 성벽을 재건하는 일에 많은 이들이 협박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 방해와 협박을 받은 유다 사람들이 보여준 모습이 바로 10절이에요. 그 10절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에요? 흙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지금 유다 사람들은 세상 어려움 앞에, 핍박과 방해 앞에 보여준 모습이 무엇인가 하면 힘들 때 그 힘듦만을 보는 자들이었어요.
흙으로 성벽을 쌓아 올린 데 있어서 남아있는 흙무더기만 보니까 흙무더기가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 거예요. 나는 죽으라고 지금 성벽을 쌓았는데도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 흙무더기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해요? 힘이 다 빠지고 이제는 더 이상 못할 거라고, 그리고 좌절하고 낙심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왜 세상이, 왜 산발랏과 도비야 같은 자가 유다 사람들을 향해서 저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 뭘 할 수 있겠느냐라고 조롱하며 핍박하며 비난했을까요? 유다 사람들은 늘 현실의 어려움 앞에 그저 남아있는 흙무더기만 보면서 좌절하고 낙심하는 아주 미약한, 약해 빠진 모습만을 보여주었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세상이 고난 앞에 오히려 유다 사람들을 얕잡아 보고 더 협박하는 거예요. 그러니 약한 사탄도 환난 앞에서 유다 사람들을 더 흔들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약해 빠진 유다 사람들은 또 많이 남아있는 흙무더기만을 보고서 좌절하고 낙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세상 힘든 일, 세상 내 앞에 쌓여있는 인생의 큰 무더기를 보고 있습니까? 죽으라고 일하며 사는데 아직도 내가 해야 할 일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아서 이제는 좀 포기하고 싶다고 생각하는 것 있습니까? 오늘 성경이 우리로 하여금 남아있는 흙무더기만을 보는 일을 뭐라고 조롱하고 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미약한 유다 사람, 약해 빠진 유다 사람. 성경은 미약한 유다 사람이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아무리 아무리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을 해도요, 아무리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선택받은 선민이라고 입술로 자랑해도요, 세상 사람들은 이미 다 알고 있다 이 말이에요. 저 사람이 그저 흙무더기만을 보는 미약한 유다 사람인지 금방 알아봐요. 그래서 여러분, 바벨론에서 제1차로 귀환한 자들을 통해서 허물어진 하나님의 성전이 재건되기 시작하는데요, 그때도 방해가 있었어요. 허물어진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데 있어서 그때도 방해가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때 유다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아십니까? 많은 이들이 성전을 재건하는 일을 방해하자 유다 사람들, 여러분, 2년 만에 성전 재건을 중단해버려요. 우리는 못한다. 심지어 많은 이들이 아, 하나님의 때가 아직 아니다, 그러면서도 오히려 어떻게 했을까요? 오히려 하나님의 성전은 중단됐는데 자기 집을 치장하기 시작했고 자기 삶의 부요함에만 집착하기 시작했어요. 무려 몇 년 동안 이 성전 재건이 중단됐는가 하면 15년 동안. 15년 동안 중단했어요. 너무 중단이 오래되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서 막 책망하고 독려하고 난리가 났어요. 학개 1장 4절을 보세요. 학개 1장 4절을 보면 이렇게 말해요. 학개 선지자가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여기서 판벽한 집이라고 하는 것은 호화스러운 사치품으로 치장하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성전은 중단됐는데 자기 집을 지금 치장하는 거예요. 여러분, 결국 선지자들의 책망과 독려로 인해서 비로소 성전이 다시 재건되기 시작했는데 결국 성전이 재건되기까지 몇 년 걸린 줄 아세요? 20년이 걸렸습니다. 20년. 그렇게 성전이 재건되고 난 이후에 바벨론에서 제2차 포로들이 귀환해요. 제2차로 유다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갔던 자들이 이제 돌아옵니다. 그리고 나서 제3차로 마지막 유다 사람들이 귀환해요, 고국으로. 그들을 통해서 성전이 재건한 뒤에 성벽이 아직 다 성벽을 재건하지 못했기 때문에 도둑죄들이 그 성으로 다 들어와서 약탈해 가요. 그래서 그 성벽을 이제 재건하는 거예요. 2차, 3차 귀환하는 자들을 통해서 허물어진 예루살렘 성의 이 성벽을 완공하는데 얼마나 걸렸는가 하면 12년, 13년 걸립니다. 12년, 13년. 그런데 여러분, 정작 성벽 재건 공사는 52일 만에 완공돼요. 그런데 그 완공되기까지 12년, 13년 걸려요. 그 원인이 뭘까요? 오늘 본문이에요. 흙무더기가 아직 많거늘 남아있는 흙무더기만 보니까 더 이상 나아가지 못하는 거예요. 미약한 신앙인으로서 그저 삶의 좌절과 낙심과 포기를 반복하며 사는 거예요. 여러분, 어쩌면 이 모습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아닐런지요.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백하면서도 늘 세상 어려움이 처하며 그 어려움의 흙무더기만을 보고서 좌절하고 낙심하고 포기하는 삶을 반복하는 삶, 이런 우리의 삶의 모습에 여러분, 세상이 우리를 보고 뭐라 할 줄 알아요? 미약한 그리스도인이라고, 미약한 신앙인이라고 도리어 비웃는다 이 말이에요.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성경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고 성경이 우리에게 어떻게 살라고 요구하고 있냐 이 말이에요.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내 삶의 하나님 역사의 흔적을 살펴보라고 말씀하세요. 내 삶의 하나님 역사의 흔적을 살펴봐라. 이게 무슨 말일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 느헤미야가 이런 고백을 합니다. 4장 6절을 보셔요. 4장 6절에 보니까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어떻게 됐어요? 연결되고, 그 전에 다 뚫렸어요. 다 뚫려 있었어요. 그 구멍으로 도적떼들이 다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지금 연결돼 있어요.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어요. 이는 백성이 마음 들여 뭘 하였기 때문이라고요? 일을 하였음이라. 여러분 보십시오. 아무리 아무리 지금 흙무더기가 많이 남아있는 듯해도 지금 이 성벽을 재건하며 건축하는 수많은 방해에도 불구하고 이 성이 지금 이 건축할 때 전부가 어떻게 돼 있다는 거예요? 연결돼 있다는 거예요. 벌써 성벽을 반이나 쌓았다는 거예요. 이렇게 된 데에는 백성이 마음 들여 일을 했기 때문이라고 느헤미야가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지금 유다 백성들이 마음을 들여서 일을 했기 때문에 온 성벽이 지금 다 전부가 연결돼 있고 성벽을 반이나 쌓았어요. 이만큼 쌓았다고 합니다마는 여러분, 이만큼 쌓은 이 일이 유다 사람들이 열심히 일만 함으로 이렇게 된 일일까를 묻고 싶어요. 만약 유다 사람들이 유다 사람들의 힘만으로 그들의 열심만으로 이렇게 된 일이라고 한다면 아직도 많이 남은 흙무더기를 보면서 좌절하고 낙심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 이 일을 잘 사람 없을 거예요. 힘이 부족하니까. 그런데 이 일이 이들의 힘만으로 된 일이 아니라면 이들의 힘만으로 된 일이 아니라면 어떡하요? 물론 하나님은 나의 최선을 다해 일하는 그 일을 통해서 역사하셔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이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서 막 시험 들고 난리 피는 사람이 있어요. 너무 안타까워요. 하나님은 나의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통해서 그 일을 통해서 역사해요. 그런데 여러분, 세상이 내가 최선을 다해서 내가 죽을 둥 살 둥 일한다고 해서 그만큼 다 이루어지나요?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 성벽을 쌓는 이 일이 온 성이 지금 전부가 연결되고 성의 높이가 지금 반 이상 올려졌던 이 일들이 이들의 최선을 다해서만 이루어진 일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요, 성벽을 쌓는 일을 시작한 유다 사람들을 보면서 방해꾼들이 여러분 뭐라고 말하는 줄 아세요? 성벽을 재건하려고 시작하는 유다 사람들을 보면서 수많은 방해꾼들이 이렇게 말해요. 느헤미야 4장 1절을 다시 보셔요. 느헤미야 4장 1절에 보면 산발랏이 우리가 성을 건축한 다음을 듣고 유다 사람들이 성을 건축한 다음을 듣고 크게 분노하여 유다 사람들을 비웃으며, 느헤미야 4장 2절을 보세요. 2절에 보니까 자기 형제들과, 지금 이 산발랏이 이 유다 사람들의 재건을 싫어하는 자들을 말하는 게 자기 형제들과 그 다음 사마리아 군대 앞에서 일러 바라되 이 미약한 유다 사람들 하는 무엇이냐. 여기 보면요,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뭐 앞에? 에? 군대 앞에. 자기 형제들과 사마리아 군대 앞에 일러서 미약한 저 유다 사람들이 뭘 할 수 있겠느냐라고 비웃었다고 말해요. 자, 여기 보면 군대라는 단어예요. 군대라는 단어. 여러분, 이 군대라는 단어가 등장하는데 군대라는 것은 뭐예요? 싸움을 위해서 훈련된 자들의 집단 아니에요? 이걸 군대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바빌론 포로에서 귀환한 유다 사람들, 유다 백성들은 여러분 군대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들은 군대가 아니에요. 싸움을 위해서 결성된 자들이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얼마든지 얼마든지 싸움에 능통한 사마리아 군대가 미약한 유다 사람들이라고 그렇게 비난하고 조롱하면서요, 언제든지 여러분 침략해서 재건하는 유다 사람들, 여러분 이거 무너지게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군대들은?
근데 정작 이들은 유다 사람들 침략하지 않았어요. 아니, 못했어요. 왜일까요? 무엇 때문일까요? 유다 사람들이 여러분 강한 군사력을 갖고 있어서일까요? 아닙니다. 누가 지켜주셨기 때문에요? 하나님이 지켜주셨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 믿어 의심하면 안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나를 위해 막아주시는 하나님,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신 하나님, 나를 위해 나보다 더 앞서서 내 삶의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사마리아 군대들 막아주신 게 아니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미약한 유다 사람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미약한 유다 사람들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을까요? 지도자 느헤미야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지도자 느헤미야는 그 협박 속에서도, 그 비난 속에서도, 그 조롱 속에서도, 그 많이 남은 무더기 속에서도 어떻게 하고 있을까? 느헤미야 4장 9절을 보세요. 9절에 보면 우리가, 느헤미야가 지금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뭐하며? 기도하며. 또 보십시오. 그들로 말미암아 뭘 두어요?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했다. 느헤미야는 고백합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파수꾼들을 두어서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방비하도록 했다는 거예요. 그 결과 어떻게 된 줄 아세요? 성벽이 52일 만에 완공됐어요. 52일 만에 완공될 성벽이 12년 13년 걸렸다 이 말이에요. 비로소. 왜? 흙무더기만 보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우리 이번 명절, 이번 추석 많은 이들을 만나면 무슨 얘기로 꽃피울까요? 무슨 얘기로 꽃피우실 거냐 이 말이에요. 야, 뭘 해도 안 되더라 그런 얘기로, 아무래도 희망이 없더라 그 희망이 없다는 얘기로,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더라 그런 이야기로, 무슨 얘기로 꽃피울 것인지요.
믿지 않는 우리 일가 친척들은 여러분 내 말의 언어를 통해서 나의 신앙의 깊이 금방 알아요. 우리 인간은 영물이기 때문에 금방 알아요. 내가 믿음의 사람인지 아니면 약해 빠진 미약한 그리스도인지 금방 안다 이 말이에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우리 인생에서 남아있는 많은 이 흙무더기들, 이 흙무더기들만 보지 마시고 오늘 또 내 삶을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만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어쩌면 여러분 내가 보고 있는 저 많이 남아있는 흙무더기, 그 흙무더기조차도 내가 지금 착시현상일 수도 있어요. 맞다잖아요 지금. 벨이 울리는데 그 흙무더기는 이미 다 해결된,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 흙무더기인데 나의 착시 현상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 흙무더기로 보고 있는지도 모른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 내 지나온 삶에서 하나님이 내 삶에 개입하신 작은 흔적이라도 여러분 우리가 찾아내어서 그 하나님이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내 삶의 걸음걸음을 하나님이 인도한다는 사실 믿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추석 명절 여러분들의 두려움을 기도로 여러분 이겨내시고요, 주님 앞에 다 내려놓으시고 입술의 권세를 믿으셔서 하나님이 하시면 하신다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